낚시의 질을 바꾸는 필수템 휴대성 최고. 믿고 쓰는 낚싯대 리뷰. 큰 물고기를 만날 때마다 걱정되시나요? 다양한 장소에서 적절한 길이의 낚싯대를 찾기 힘드셨던 경험, 이제는 잊어버리세요. 여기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초경질 탄소 낚싯대 텔레스코픽 50kg 2.1에서 4.5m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초경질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최대 50kg까지 견디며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텔레스코픽 디자인 덕분에 원하는 길이로 손쉽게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상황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동과 보관이 간편해 낚시 생활을 보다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여행 중 무거운 낚싯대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쉽게 부러지는 장비로 인해 걱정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원하는 만큼 빠르게 반응하지 않는 낚싯대로 답답함을 느끼신 적도 있을 텐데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Histar 어쌔신 카본 낚싯대를 소개합니다. 이 낚싯대는 풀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놀라울 정도로 가벼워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쉽게 파손되지 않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빠른 액션으로 스피닝과 캐스팅이 더욱 손쉽고 정확해져 낚시의 재미와 효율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낚시 세계를 Histar 어쌔신 낚싯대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과 함께라면 한층 더 즐겁고 효율적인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어디서든 자유롭게 누리세요. 여행을 떠날 때 낚싯대 길이에 대한 고민과 가방에 넣기 어려운 크기로 불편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한 쉽게 부러지는 낚싯대로 인해 실망하신 적이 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셔도 됩니다. 텔레스코픽 휴대용 회전식 낚싯대 2.4m, 2.7m, 3.6m, 3.9m, 4.5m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길이 옵션을 제공하여 어떤 낚시 환경에서도 상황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작은 가방에도 쉽게 수납되어 이동 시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또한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여 오랜 기간 사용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다음 낚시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텔레스코픽 휴대용 회전식 낚싯대를 선택하세요.